친구 안녕, 안녕. 친구 안녕, 안녕. 홈플러스에서 대박이야, 대박. 뭐가 대박이냐면은, 짠. 지금 원래 이게 빵이 홈플러스에서 원래 정상 가격에 1,000원짜리인데 지금 50% 할인 판매해갖고 500원에 바로 500원. 할인 판매. 원래 정상가 1,000원인데 50% 할인 판매해서 500원. 대박이죠. 홈플러스 대박이 500원이 500원. 이게 무슨 빵이냐면은, 저기, 이게 지금 스티커 때문에 가려져서 빵 이름이 안 보이는데, 이게 지금, 이거 아무튼 뭐, 카스테라 빵이야, 카스테라 빵. 카스테라 빵이고, 원래 정상 가격 1,000원인데 홈플러스에서 50%에서 500원에 바로 500원 대박이지. 대박이야. 홈플러스에서. 내가 먹어볼게. 대박이야. 500원이 500원. 카스테라. 500원. 이게 왜 500원에 파냐면은, 유통기한 임박 할인이라고 유통기한이 내일까지야. 유통기한이 내일까지거든. 유통기한이 보면은 저기 8월 24일까지야. 오늘이 8월 23일이잖아. 그래서 이게 유통기한이 8월 24일까지 유통기한 임박 할인이고, 그래서 원래 1,000원짜리인데 500원에 50% 할인해서 500원이, 500원이, 500원, 500원이. 대박이지. 500원, 500원, 50% 할인해서 500원. 대박이야, 대박. 내가 먹어볼게. 이 500원이면 대박이야, 대박. 카스테라. 맛있어. 싸게 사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. 싸게 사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. 오늘 음료수랑 같이 먹게. 음료수. 짠. 꿀물. 동원 꿀물이거든? 동원 꿀물인데, 홈플러스 1,000원이야, 이거. 홈플러스 1,000원짜리야, 1,000원짜리. 동원 꿀물이고, 용량이 1리터짜리거든, 1리터짜리. 홈플러스 1,000원이다, 1,000원. 대박이지. 허니워터. 꿀물. 먹어볼게. 사양벌꿀 0.5%, 사양벌꿀 0.5%로 없앴어. 사양벌꿀 0.5%. 홈플러스 1,000원짜리 꿀물하고 오늘 음료수랑 같이 먹어볼게. 오늘 빵하고 음료수랑 같이 먹어. 빵하고 음료수. 그냥 꿀물 맛이야. 꿀물이지 뭐겠어. 꿀물, 그냥 꿀물 맛이야. 그냥 물에 꿀 탄 맛이야. 물에 꿀 탄 맛이야. 물에 꿀 탄 맛. 그냥 꿀물 맛이 나고. 맛있어, 맛있어. 아, 태풍. 다들 태풍 다들 조심하고. 다들 태풍 조심하고. 한번 여기다 빵 여기다 찍어 먹어볼게. 빵. 카스테라 빵을 꿀물에다 한번 찍어 먹을게요. 꿀물에.
찍어, 찍어, 찍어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우리 친구도 카스테라 한 입 줄게. 한 입, 우리 친구 한 입 먹어. 카스테라. 맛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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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지. 많이 먹어, 맛있어, 맛있어. 대박. 홈플러스 원래 정상 가격 1,000원인데 50% 행사해갖고 500원. 대박, 대박. 꿀물은 1,000원. 홈플러스 꿀물 1,000원. 동원 꿀물 1,000원. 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